네, 안녕하세요. 발로 뛰는 집정보 마이홈투어입니다. 오늘 소개할 곳은 경기도 광주 신현리 쪽에 위치한 타운하우스를 하나 소개할 건데요. 우선은 건물 지금 1층부터 지금 확인해 보고 계신데 주차장이 있고 주차 셔터가 설치되어 있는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주차는 두 대가 가능하고요. 건물은 총층은 5개 층으로 구성되고요. 지금 1층에서 올라가면 이렇게 중간에 알파룸 형식으로 창고가 있는 거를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주차는 두 대가 가능하고요. 여기 같은 경우에는 구조를 좀 확인해 주실 특징이 있는데 <clears throat> 각 층은 스킵 플로어 방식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중간중간 계단이 있으며 특히 각각의 요소들의 분리감이 굉장히 강하게 나타나는 게 특징입니다. 이 부분을 지금 이제 2층에서 조금 제가 설명드릴까 하는데요. 우선 지금 들어서 여기가 어디냐면은 이제 일종의 현관 쪽에 있는 수납 공간입니다. 보시면 이렇게 신발로 공간이랑 드레스룸 형식으로 이렇게 붙박이장이 짜여져 있고요. 다른 것보다 수납 공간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특히 신발 많으신 분들이 좀 좋아하실 것 같네요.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계단이 조금 있죠? 스킵 플로어 방식으로. 이 계단을 올라가면은 거실이랑 주방이 모습을 드러내게 됩니다. 거실은 시스템 에어컨이 위치하고 있고 바로 앞에는 저렇게 잔디마당 위치해 있는 게 보이십니다. 네, 여기서부터는 차근차근 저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고요. 이번 현장은 방 외에도 여러 공간들이 별도로 있기 때문에 다양한 활동을 할 수 있다는 점이 장점입니다. 예를 들어 작업실, 놀이방, 아지트 등 다양한 용도를 활용할 수 있고요. 하지만 이런 구조는 단점도 분명히 존재합니다. 구조 자체가 전체적으로 크지 않기 때문에 답답한 느낌을 줄 수 있습니다. 그런 점에서 이번 현장은 땅콩하우스의 장단점을 가장 잘 확인할 수 있는 현장이기도 합니다. 결론을 말씀드리면요, 이런 스타일의 집은 개방감을 원하시는 분, 예를 들면 좀 널찍한 거 원하시는 분들 있죠. 이런 분들한테 맞지가 않고요. 아기자기하면서 조금 다양한 활동을 선호하신 분들에게 잘 맞는 집이란 이야기를 드리면서 이번 현장 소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영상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 플러스 좋아요 꼭 잊지 말아 주시고요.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Cause you are my girl, you are the one that I.